안녕하세요. 코인하는 통계박사 코통박입니다. 네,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한 이 주 정도 됐는데 구독자 백십삼 명을 달성을 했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공교롭게도 이 주 전에 시작한 그 시점이 알트코인들이 고점이었고, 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때가 맞았던 것 같은데, 커뮤니티에도 글을 남겼다시피 이제 카카오톡 방을 먼저 모집을 하고자 해요. 어, 사실 뭐 그걸로 뭐 유료 리딩방이니 뭐 흔히 말하는 뭐 사기치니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죠. 예, 저는 그런 거 관심 없고, 제가 음, 저도 이런 유튜브를 하셨던 스승님이 계신데 그분께 몇 년간 정말 많이 배웠고, 그분의 방식을 좀 배워서 그분 나름대로 제 방식과 맞춰가지고 제가 배웠던 흐름대로 똑같이 한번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돈을 덜 잃고 먹을 때 많이 먹고, 어떻게 하면 기다리고, 어떻게 하면 좀 안전적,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지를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유튜브를 시작했고, 그렇기 때문에 뭐 무조건 리딩을 기대하면 사실 제 카톡방에 들어오지 않으셔도 돼요. 그런 거는 그냥 돈 주고 다른 뭐 리딩 하시는 분께 가고, 저는 그냥 투자 성향을 어떻게 바로 잡을 것인지, 물론 중간중간에 꿀팁도 알려드리고 뭐 코인을 종목을 뭐 알려드릴 수는 있겠죠. 제 눈에 봐도 좋은 것들은. 근데 뭐 그게 주가 되진 않을 것 같고, 그냥 전반적으로 매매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냥 제 노하우를 천천히 알려드리고, 저는 일회성이 아니라 좀 꾸준히 몇 년간 한 유지를 해보고 싶어요. 특히나 백십삼 명까지의 구독자를 달성하게 해준 초기 구독자분들께는 정말 많은 것을 알려드리고 이 판을 떠나고 싶기 때문에 관심 있으시면 커뮤니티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코통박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